아,
우와!
아,
Hola, Kovi91SHOW. Let's get it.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Reaction Korean의 코비입니다.
이창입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역시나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다고 합니다.
아, 이것도 진짜 구독자분들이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컨텐츠죠.
그러면은 오늘 영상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탄 Bomb Dionysus Special Stage BTS Focus 직캠입니다. 2019년도를 가장 좋아하신다고.
아, 2019년도 마마 영상이 댓글에 정말 많이 달렸었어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걸겠습니다. 말 좋아, 말 좋아, 방방. <laughs>
이게 <laughs>
Let's go!
아, 초심으로 돌아간 것 같네요.
<laughs>
아,
맞아, 직캠은 못 봤어. 방송 봤어 이거. 응.
아,
와, 옹 봐.
진짜 약간 전율이 올라오겠다 이거. Dionysus라 약간 올림푸스 느낌으로 이렇게 해놨나 보네요.
나 약간 신들이 앉아있는 느낌이네요.
네, 약간 그 느낌이네요.
신은 신이죠. <laughs> 솔직히 반론 누가 할 건데. <laughs>
이 노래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지나가다가 들었을지 모르겠는데,
나 지나가다가.
그냥 응원봉을 아주 그냥.
아, 왠지 이따 우리 욕할 분위기인데 이거? 범상치 않은데?
어, 어, 이거 약간 이렇게 거만하게 보고 있어야 될 것 같은 무대인데 이거. 진짜 RM님 보이스는
멋있어.
쩌렁쩌렁하시잖아요.
오?
저 위험하지 않나?
그러니까.
막 이렇게 술 마시는 모션 그건가요?
현장에서 세팅이 다 이루어지네.
음. 어.
이거 마마 맞죠? 이거 콘서트 아니지?
예, 이거 마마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스케일이 콘서트인데? 아우.
진짜 지민님 목소리가 이렇게 쑥쑥 들어오네.
때리잖아.
예. 아, 아우, 저렇게 뛰어다니니.
아.
아, 씨.
우와! 우!
아, 오. 이건 막 이렇게 끊어가는 동작이 많진 않은데 동작 자체가 엄청 크다.
어. 짧게 짧게 치잖아, 계속.
예. 아, 이것도 터지는 구간이 있는 노래였네요.
제발 댄브 빼주세요. 아야야야야야야!
아, 다음 무대 세팅 들어가나요?
아, 슈가님도 속사포래 멋있어.
딕션이 일단,
때려박아.
예.
따라라라라.
어, 이거 좀 간지였다.
아. 어이.
아우, 오, 아, 이 무대 잘 짰다.
오! 테이블을 이용해서.
오, 이거 진짜 앞줄에서 직관한 사람들 난리 났겠다, 이거.
<laughs> 그지. 으아.
이게 실제 음원에서 이 파트가 들어가 있는 건가요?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마마 특별하게 좀 믹스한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와. 아, 이걸 왜 이렇게 멀리서 찍었나 했는데 이렇게 찍을 수밖에 없네.
잘 찍었다 이것도. 야.
어우, 그치. BTS 분들 영상은 무대를 다 보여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맞아.
아우,
와. 그러니까 한 명 한 명 포커스도 괜찮은데 진짜 무대 전체 캠도 퍼포먼스가 일단 되니까.
음, 네. 그게 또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을 얼마나 많이 하셨겠어요.
그럼.
예의죠, 예의. 오,
와.
템포가 더 빨라진 거죠. 와.
다시 처음으로.
어우, 어우, 이 파트 아르님 딱인데요?
와. 이제 마지막에 앉는 건가 설마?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폭죽 빠바방?
약간 옥좌 같은 느낌인데.
와.
아, 숨 넘어간다, 진짜.
와. 잠깐만. 7분이 끝난 거야?
아,
야, 우리한테는 이렇게 빠르게 가지만 현장에서 진짜 직접 하는 사람은
죽어나가죠.
와, 저는 좀 놀란 게, 야, 나는 이렇게 무대를 하고서는 슈가님처럼 저렇게 딕션 다 날리기 랩하는 건 저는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음, 춤을, 예, 그 춤을 추니까.
춤을 안 추면 몰라. 그러면은 속사포 파트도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잖아.
그죠.
그리고 RM님 같은 경우는 저 상태로 <laughs> 이 댐핑이 나온다는 게 난 신기하고, 그리고 제이홉님 같은 경우는 그 와중에 그 방방 뛰어다니면서 <laughs> 랩을 한다는 게 나는 <laughs> 뭔가 잘못됐어요.
예, 예. 제이홉님 동선이 꽤 커요.
네, 엄청 커요.
예, 예.
움직이는 동작도 큰데 이거는 뭔가 우리 의장님께서 뭔가를 주입을 했어요.
<laughs>
하드웨어가 달라요. 네.
위에서 아래로 뛰고 밑에서 위로 올라가고 또 뛰고 저 뛰고 이렇게 뛰고 거의 홍길동지예요 지금.
앞에 와가지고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네.
어마무시해. 그냥 정말 대단한 거죠. 매 무대마다 이렇게 완벽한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멋있는 무대를 만들기 위해서 진짜 여러 방탄소년단 분들 말고도 그 담당하시는 팀들, 기획팀들 뭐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얼마나 많은 분들이 매달려서 힘을 쏟아야지 무대가 만들어지는지 또 아니까.
맞아, 맞아. 그리고 더 대단한 거는 그 한 공연이 아니라 한 무대를 그렇게 하니까, 한 곡을 진짜 말도 안 됩니다.
네. 한 곡.
클래스에 한 번 더 놀라면서 여러분들 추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은 댓글로 편안하게.
<laughs> 이거 이제 공식 outro예요 이거? <laughs> 맛 가겠어 얘 이거 이제.
아니 이게 소리를 찾는 게 좀 애매해요.
네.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소리가 없어.
약간 이별하고 싶은 거예요.
아니 나는 진짜 저는 오해하지 마세요. 이게 고장내고 싶은 게 아니라 리얼함을 좋아하니까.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남들은 이제 효과를 쓰잖아요.
네.
이펙트 음을, 사운드를.
네.
아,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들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좋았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아, 이거 찾는 소리?
네. 여러분들 댓글로 한 번 더 볼까요? 네. Let's go.
애들이 좋네.
오케이.
약간 느려진 것 같은데요?
아, 나 진짜 고장난 줄 알았어. 오. 오. 오?
<laughs> 이상한데?
오? 오?